빨리 달리기가 뭐더라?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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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아, 가능해.
애니한 TV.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안녕하세요, 카이저입니다.
자, 오랜만에 마리오로 왔습니다. 케이크 도둑이 두고 간 선물!
아우, 얼음마을인데 여기?
너무 춥겠다. 지난번에 여기서 끝냈죠?
와, 눈 보라봐.
추워. 카이제님, 그리고 우리가 좀 새롭게 바뀐 게 있잖아요.
오,
우리 친구들한테 왜 이걸 늦게 하게 됐는지 설명을 잠깐 해줄까요?
왜요, 왜요? 아, 저희가 촬영 장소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촬영 장소를 옮겼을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사를 왔죠.
그렇죠.
이사를 와서 그동안 하지 못했는데, 자, 이삿짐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게임 채널을 운영하는 일만 남았어요. 자, 이거 빨리 캐피!
제가 이 얼음 나라를 탐험하고 싶어서 얼마나.
오, 야야야야야, 오, 야, 이거 회오리 바람.
저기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갈 수 있는 건 아까 거기 떨어졌던데 거기 또 가는 거예요. 아, 야, 추워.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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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엄청 추워. 엄청 추워.
왜, 오는 거 봐.
야, 머리, 추워, 추워. 에너지 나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면 동상 걸릴 것 같은데?
<laughs> 거기 동상. 자, 그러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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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추운 거 봐, 지금.
자, 동전 먹고 이제 가죠. 어야, 깜짝이야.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이사를 잘 왔고요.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곳에서 이제 세팅은 다 끝났고 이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얼마나 하고 싶, 오, 오,
오, 이거 가라앉는다. 오, 야야야야야야. 오야, 오야야. 오. 자, 그 다음 동전을 좀 많이 먹고 가죠. 자, 웬만한 거 다 먹고. 좋아. 저장. 얼음 우물 위! 여기 얼음 우물인가 보다.
잠깐, 여기 아래 뭐 있어요?
눈 속에서 무슨 소리 안 들려?
맞아요.
여기. 캐피, 여기 좀. 자, 캐피가 열심히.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 안으로 들어가 보겠어요.
여기 뭔가 빠지면 여기,
아, 캐피 빨리 와!
가자!
둔두둔. 근데 여기 오늘 아침 일찍 정리하고 와가지고 약간 기운이 없네요.
아, 그런가요?
<laughs> 파우더 볼물! 깜짝이야, 놀랐잖아.
우와, 여기는 따뜻한가 봐.
파워버블에 온 걸 환영해.
여기 뒤에 상자 있다, 상자.
자, 상자. 이거 택배 상자 같아요. 택배 상자. 용.
이거 뭐 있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봐.
보물의 힌트를 촬영하기! 아, 이거 다른 또 그 지난번에 왔던 그 마을에 가서 이거 사진을 찍어가지고 가면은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라코인 있어, 저기 뒤에.
자, 보라커비 먹고. 역시 눈 모양이네요. 들어가려고? 잘 가. 알았어. 잠깐만 여기 좀 탐험해보고 갈게. 자, 우리 캐피 빨리 이런 거 와서 이거 다 부셔봐. 오야!
동전, 동전, 동전. 오야. 좋아.
저기 위에도 상자 있어요.
어디요?
왜?
여기?
네.
이 상자는 그냥 택배 상자일 뿐.
아, 없네요.
별다른 의미는 없는 것 같아.
저 터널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잠깐 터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상점 있어요.
쇼핑은 여기에서 해.
저 쇼핑부터.
저희 쇼핑할 돈이 없습니다.
아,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혹시라도 동전으로 살 수 있는 게 있나?
안녕. 라이프 하트를 사겠니?
그럼 살게.
고마워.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파워문을 사줘야 된단 말이야.
아, 그렇죠.
아, 나 휴양지에서 와가지고 너무 추워.
그런데 여기 이렇게 추운데 안 추워?
아니, 우리 휴양지에 갔다 와가지고.
살래? 고마워. 파문이야, 받아.
오케이, 파워문 3개.
어후, 파우더볼에서 쇼핑!
아, 하나 모았네.
여기서 뭐 파는 건 없는 것 같고, 여기
안녕. 보라코인을 갖고 와.
아, 와, 이거 방한 모자하고 이거 사야겠다.
캡 귀여워요. 러그도 팔고 스티커 완전 귀여운데?
일단 보라코인을 많이 모아야겠다.
마트료시카! 마트료시카가 뭔지 알아요? 바로 러시아에서 파는 그 러시아 전통 장난감.
뭐예요? 아,
안 되겠어. 옷이라도 뭐라도 다른 거 갈아입던지 해야지. 너무 추운데?
우주복 왠지 따뜻할 것 같아요.
우주복이야?
그나마.
이거 메카닉?
그나마. 아니, 아니구나.
아니에요. 메카닉 옷이고, 여기에서는 왠지 해적 모자를 많이 안 썼었으니까 해적을 하고 갈까?
그럴까요?
네, 해적. 그래도
차라리 그게 따뜻해 보이네요.
갈아입고.
외투라도. 예.
아, 근데 모자가 지금 안 어울리잖아요.
모자가 조금,
자, 모자는 해적 모자.
여기 해적 모자.
좋아. 자, 마리오가 해적 모자를 쓰고 겨울왕국을. 호이!
아싸, 나도 모자 바꿨다.
우와, 너 되게 멋있다. 그게 뭐야?
나 해적이야. 자, 일단 갑시다. 자, 여기 한번 탐험하고 아까 거기로 들어갈까요?
네, 한번 가보죠.
잠깐만.
수염 모양이 웃겨. 레이스를 할 수 없다니 무슨 일이야.
레이스를 할 수 없어요?
몸이 작아서 레이스는 힘들겠어.
뭐 경주하나 봐요.
레이스?
몬스터가 레이스 상품인 순배 케이크를 훔친 데다가 레이스 경기장 입구까지 막아버렸어. 파문이 있다면 열릴 텐데.
그 말은 파워문을 찾으라 이거지.
파문이 여기 근처에 있는가요?
빨리 이거 빨리 빨리 이거. 오야야야, 하트 먹어주고.
하트.
레이스 경기장에 가고 싶어.
저 왼쪽 오른쪽에 문 하나씩 있는데, 문 두 개씩?
문 열어. 아, 순배 케이크가 없다니. 상품을 도둑맞았어.
아, 이거 쿠파가 여기 막아놨구만.
여기 문 여기 들어가 봐요.
잠깐만, 그 전에 앵무새 여기도 왔어. 찾고 있는 게 뭐야? 그건 바로 내가 알지. 파우더볼의 보물상자. 어디 있는지 모를 거야. 잘 찾아봐. 짹짹짹. 쟤는 좀 약 올리는 것 같아. 항상 기분이 좀 별로야. 일단 아까 거기 초록색 거기 먼저 들어갈게요.
맞아요. 저 뒤에 파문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오와 캐피의 여행.
들어가려고. 잘 가.
자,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아, 뭐야?
어, 뭐야? 어?
잠깐, 저기 파워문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닌가?
아, 그냥 여기 들어가라는 뜻인가봐요.
아, 요 안에 파워문.
아, 추워. 괜히 나왔네.
아,
아, 추워! 들어갈래!
제가 봤을 때 아까 안쪽에 문이 4개가 있었잖아요.
아, 그러게.
그 4개 중에 파워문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아, 깜짝이야. 어디 갔다 온 거야? 너도 경기하려고 그런데 너 너무 웃겨.
일단 여기 한번 가까운 문으로 가보죠.
아니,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자, 첫 번째 문. 캐피, 빨리 와. 우후! 첫 번째 문.
오!
바람이 휘몰아치는 동굴! 자, 요거는 쟤를 캡처를 해야 되죠. 캡처, 캡처, 캡처!
누구요? 얘요?
아, 예, 예, 네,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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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구요? 아, 여기 파워문 있다.
이거 파워문 있는 거 아니야?
여기 파워문.
점프?
아, 동전.
아, 동전. <laughs> 밑에는 동물인 것 같아.
아,
빨리 쟤 좀. 쟤 좀. 어, 그렇지.
됐다.
바람 불기 후.
여기 캡처해서 뭐 하는 거예요?
아, 얘 쟤 날려야죠.
안 날아가는데?
후, 안 날아가네. 안 날아가네. 안 되겠다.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와야겠다.
네.
뭐야! 어, 뭐야, 뭐야. 나 깜짝 놀랐어. 빨리 얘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됐다.
그 다음에
됐다.
얘를,
저 상자 불어버리는 건가?
아니 근데 상자 불어봤자 제가 또 불어가지고.
아, 저거 타고 가는 건가 봐요.
근데 별 소용이 없는 것 같아.
아,
오잉, 밀어줘! 야, 밀어줘!
밀고서 나와가지고 점프하는 거죠.
어.
밀어보세요. 밀고 나와요. 점프.
아야!
아닌가?
어, 야야야야야, 그만 불어. 그만 불어.
아, 그냥 가는 건가?
아, 얘를 캡처해야 돼요, 얘를.
얘를요?
네. 그 다음에 얘를 돌려서
제 뒤를 밀어야 되나?
후.
아,
후후후후. 귀엽죠?
<laughs>
됐어. 그 다음에 아, 이게 그때 뭐 어떻게 하는 거였는데? 아무튼 저 끝까지 가야 돼요.
저 끝까지 일단 가보죠.
얘 좀 떨어뜨려줘, 캐피.
네.
잘했어. 동전 다 먹고 와.
네. 어우, 날라갔어, 저 때문에.
빨리 동전 먹고 와.
저 바람 때문에 날라갔어요.
오, 바람, 바람, 바람.
오!
조심하고 빨리 먹어. 오, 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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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캡처, 캡처, 캡처.
오!
일단 캡처.
캡처할게요. 어!
캡처 빨리 해줘, 캐피. 그렇지.
됐다.
좋아.
나 움직일 수 있지롱.
아, 여기 한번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헤헤헤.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김치. 나 귀엽지. 내 주둥이 봐라.
얘 입술 마치 똥코 모양처럼 생겼어.
저기, 보라코인, 보라코인.
이제 보라코인 먹어주고. 얘 약간 똥코, 여기, <laughs> 응가 똥코처럼 생겼어요.
머리가 약간 그렇죠?
아니, 입술이.
아, 그래요?
얘 불면 어떻게 되지?
너 저리 가.
별 타격이 없네? 별 타격이 없어.
그냥 같은 바람인가 봐요.
별 타격이 없고, 그러면
너희 저리 가.
우와.
저리 가란 말이야.
우와. 멋있다. 다 날려버려.
얘도 날려버려야 되겠다. 이쪽으로 가야지. 비켜. 아싸. 아, 얘네.
아, 얘를 다 밀어내면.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호잉, 호잉. 고맙다. 구름구름. 구름바람. 파문.
예.
예.
아, 제가 봤을 땐 문 하나당 파워문이 있을 것 같아요.
돌풍 관문. 여기는 파문 근데 별로 많이 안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어우, 병뚜껑 하나 열렸네.
또 열어야 된다.
4개 열어야 돼요.
네.
자, 갑니다. 안 돼!
아! 뭐 하는 짓이죠, 지금?
<laughs>
다 깼는데 지금 기쁨의 세레모니인가요?
어이가 없이, 어이없이 너무 점프를 과격하게 하는 바람에. 아, 어떡해. 6개짜리 에너지 다 없었어. 파워문의 힘으로 열리는 거구나. 그러니까
문은 3개 남았어도 부탁해.
밝은 빛이 보이고 있어.
아, 쟤네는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지? 왜 나한테
<laughs> 그러게요.
다 저한테. 여기는 얼음탑. 이거는 캐피가 엄청 중요하죠. 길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안개 같은 구름 같은 거를 다 걷어내야 돼요. 캐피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네. 나도 할 수 있네.
맞습니다.
여기도 해주세요.
파워문 여기 뭐가 있어요?
어디도도도. 오, 파워문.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나 왠지 이거 파워문 아닐 것 같아요.
에? 저기도 있는데?
동전일 것 같아요.
요 아래도, 아래도.
동전.
혹시 그렇죠.
이러다 하나 얻어 걸리겠지?
혹시 모르잖아요?
좋아요. 자, 이거 뽑아주세요. 돌풍! 오호!
오호! 와, 저기 보라코인, 보라코인.
보라코인 먹어주고.
저 보라코인만 보면 기분이 좋아요. 왜죠?
왜냐면 비싸기 때문이에요. <laughs> 옷을 살 수 있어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오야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우와, 우와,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여기 좀 이렇게 좀 해봐봐. 여기 왠지 얻어 걸리면 좋은 것도 있을 것 같아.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지나갈게요.
네. 뭐 있다. 점프, 점프.
오, 뭐야?
뭐지? 뭐지? 아, 눈, 아, 저 잠깐.
아, 저, 아, 잠깐만.
아, 여기 반대쪽 가는 거야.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오야! 돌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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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좋아. 이거 뽑아주고, 이거 부숴, 부숴, 부숴. 동전, 동전, 동전. 아, 하트.
하트, 아.
좋고. 자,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뚫어뻥 같이.
물 있다.
아니, 물 아닌 것 같은데? 얼음 같은데?
얼음인가?
점프! 용!
눈 물어봐. 오!
아, 여기 또 부리들이.
아, 여기 깨야지 또.
부리들이 또.
아.
야, 부리들! 에, 너냐 또? 야, 이상한 고수염!
네, 이 녀석들.
히히, 순배 케이크는 우리가 가져갔다. 보스도 케이크에 만족해 하셨지. 역시 우린 대단해. 해! 나의 모자 공격을 받아보라금!
너 왠지 약해 보이는데, 이거?
야, 얘 그때 했던 거잖아.
아예 점프해가지고 하는 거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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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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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나 맞을 뻔했어. 나 깜짝 놀랐다. 캐피, 캐피, 너만이 정말 우리의 희망이야.
타, 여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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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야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아우, 야.
아, 야.
아니, 이게 <laughs> 잘 안 맞춰져.
됐다, 됐다.
됐어. 아야, 근데 저기가 어떻게 가냐?
아, 저거 너무 멀리 있네.
가까이 가야 되는데? 가까이 가야 돼. 이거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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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까이, 가까이. 아, 벌써 한 대를 맞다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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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자, 자, 갑니다.
호잉!
한 대.
여기 이렇게 그림자를 맞추란 말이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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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여기 이거 하나만 뽑아줘요. 돌. 돌, 돌, 돌.
아, 돌, 뭐 있어요?
돌. 와!
아, 하트 있구나. 하트 먹었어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오케이. 야, 얘 너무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잠깐만. 야, 너 기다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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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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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뭐야.
야, 캐피야, 저 모자 좀 뒤집어라. 캐피야.
뭐야, 뭐야.
캐피야, 모자. 모자 여기 있네, 모자.
여기, 여기.
야, 야, 모자 못 가게, 못 가게.
보자, 보자.
점프, 점프, 점프.
안 돼!
아! <laughs> 오늘 오랜만에 해서 손발이 정말 안 맞네요. <laughs> 빨리. 야, 캐피야, 빨리 모자 좀 뒤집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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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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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보자, 보자, 보자.
근데
아!
너무 가깝게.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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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야, 근데 큰일 났어요, 지금.
여기, 아!
아!
죽겠는데?
야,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아야, 어떡해. 하트.
너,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빨리 저거 못, 아!
가자, 가자.
<laughs> 오늘 호흡이 정말 환상적이고, 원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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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이거 근데 빨리 달리기가 뭐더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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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됐다, 됐다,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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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아, 가능해. 아, 정말.
야! <laughs> 정말 오늘 최악의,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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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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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
도야! 여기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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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아!
맞춰, 맞춰! 아, 안 됐어. 나 오늘따라 왜 이러지?
자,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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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모자가 가기 전에. 아우, 야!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았고.
어우.
자, 마지막 한 대예요. 자, 우리의 호흡.
호흡.
우리의 호흡. 우리의 호흡을 한번.
우리 호흡.
우리의 호흡. <coughs> 아우, 도망가, 도망가. 캐피야, 너만 믿는다. 동전은 나중에 먹어. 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두 개 다 뒤집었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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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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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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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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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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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한 대 맞았죠. 한 대 맞았어요.
자, 이대로 가는 건가요?
아, 야, 야, 안 돼요, 안 돼요.
이대로, 여기, 여기.
이제 죽으면 이제 창피한 거예요.
이대로 가는 건가요?
아니에요. 자, 이제 깹니다, 깹니다, 깹니다.
이대로, 이대로. 아!
아, 모자가 돌아오면 죽네.
모자 계속 치고 있어요.
아니, 모자가 돌아오기 전에 가야 되는데 너무 이게 거리가 멀어가지고, 이렇게 거리가 머니까 이게 안 돼가지고 모자가 이미 돌아온단 말이에요. 캐피 뽑아라.
지금 제 잘못이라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를 마치.
아니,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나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캐피 뽑아줘.
가시죠.
이용. 아, 나 이거 불이들 너무 만만하게 봤네.
너무 만만하게 봤습니다. 네.
아, 이것들이 또 지고 나서.
다시 왔다.
아, 이거 졌는데도 또 왔구만.
다시 왔어. 이번에 이겨주겠다.
너희들.
자, 간다. 갑니다.
이번 여기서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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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근데 이거 빨리 달리기 없나요?
갑니다.
나 빨리 내려가, 내려가. 아우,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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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와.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번에는 바로 깨죠. 바로 깨요.
이번엔 바로 깨죠.
자, 일단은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손이 안 풀렸죠.
네.
우리 손이 안 풀린 거예요. 오랜만에 해서.
아까는 좀 재미 좀 봤어요.
네, 아까 잠깐의 그런 뭐라고 해야 손 푸는 그런 작업을 하고.
네, 잠깐 재미 좀 봤습니다.
아호, 야하!
오케이. 야, 역시 정확한 타이밍.
네, 손 풀렸어요. 이제 풀렸어.
풀렸어.
자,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렇죠. 자, 이사하느냐고 손이 굳었어요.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야야야! 아, 손이 굳었는데 방향 감각을 잃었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하트를 먹으면 돼요.
하트 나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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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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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렇지, 그렇지.
자, 갑니다, 갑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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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갑니다. 갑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야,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어하!
아하, 야, 역시.
바로, 바로, 아하, 바로, 바로.
야, 역시.
아, 뭐야, 얘네, 아유, 야, 좀 세다, 야. 좋아, 파문. 아, 근데 좀 손이 되게 안 풀렸었나봐요.
굉장히 좋았어요. 빠른 전개.
빠른 전개 좋아요.
네.
<laughs> 아까는 정말 느리고 답답한 전개였어요.
<laughs>
좋아, 캐피 잘했어. 설탄관문! 쭈가라문! 좋아요.
아, 손이 좀 풀렸어요.
아, 손이 풀렸어요.
네.
아까 입도 안 풀렸죠?
그렇습니다.
아침이라서.
네.
아침이에요. 이사 끝나고 아침에 이렇게 와가지고 하니까 아주 피곤했죠. 자, 여기서도 점프를 아주 조심스럽게.
가시죠.
됐다. 아, 추워. 근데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이것도 춥네.
두 개 남았다.
앞으로 2개!
자, 갑시다.
마리오 힘내라고. 빨리 우리 레이스 하고 싶어. 근데 왜 저 친구들은 이 뚜껑을 열지 않는 것인지 않는 것인가?
왜 안 열어주는 걸까요?
붓 꺼진 비 같음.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요거.
얘 조심해야 돼요.
그림자 귀신.
그림자 귀신은 아니죠.
아닌가요?
아, 여기 이거 먹어야겠다.
뭐지? 이거 뭐지?
여기 보라코인이 반드시 있을 예정이에요.
아, 와우.
야, 보라코인 좀 먹어.
오, 아.
보라코인 좀 먹어봐. 캐피야. 캐피야, 저거 하나 먹어야지. 캐피야! 나 추워. 아, 나 너무 춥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캐피야. 야, 보라코인 좀 먹어라, 캐피야. 야. 야, 나 어딨냐? 야, 안 보여, 안 보여.
캐피? 여기 있다. 여기. 허이.
오케이.
어야. 나 얘 물릴까봐 무섭네. 아우, 야, 추워. 아우, 추워. 아우, 힘들어. 아우, 야, 근데 그 방향 좀 어떻게 좀 해줘봐요. 앞이 안 보여, 앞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먹었고. 여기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있다. 파워문. 자, 달을 먹었죠?
오케이, 다 먹었다. 방심하지 마요.
방심 안 할게요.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근데 왠지 여기 먹을 게 뭔가 많을 것 같아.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야야야야. 야야야야. 어우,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야, 동전도 먹고 가자. 동전. 동전. 캐피야.
점프, 점프.
점프 안 해도 돼.
아니구나. 오케이.
자, 먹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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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오, 야, 여기 보라코인, 보라코인. 캐피야.
왜요?
좀 먹어라.
먹고 있어요.
내가 먹고 있잖아, 캐피야.
왜 그래요? 제가 다 먹었는데.
호이야. 다 먹었어요?
네.
아, 괜히 떨었네.
왜 그래요?
아, 미안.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손이 덜 풀렸나?
아, 진짜. 저보고 지금 뭐라고 하실 게 아니잖아요, 지금.
미안요. 여기 기다리고 있어야 돼.
본인이나 잘하세요.
미안요. 아우!
아, 정말.
어야, 아우야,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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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아, 정말. 아, 정말.
야, 이거 슈퍼 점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해줬어요.
이거 슈퍼 점프 해야 돼, 이거.
아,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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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여기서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아, 슈퍼 점프. 그렇지. 아, 됐어. 아, 힘들어.
왜 하는데 몸을 같이 움직이세요? <laughs> 예?
아, 캐피가.
아, 조이스틱만 움직이면 되는데 막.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